안녕하십니까. 저는 뉴욕중앙일보 편집국장 이현상입니다. 저희가 이제 오늘부터 동영상을 통해서 한인사회 또는 미국 사회의 다양한 뉴스들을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저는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지난 한 주 동안 저희 뉴욕중앙일보를 통해서 소개됐던 기사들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수요일자 신문입니다. 7월 20일자. 저희 톱기사는 이민개혁 행정명령 불시 살리나 그런 제목으로 오바마 행정부에서 지난번에 연방대법원 이민개혁 행정명령을 시행하지 못하도록 한 판결에 대해서 재심을 요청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당시에 대법관이 한 명 공석인 상태에서 4대4로 동수 결정이 내려졌고, 그래서 결국은 하급 법원의 시행중지 판결이 유지가 됐는데, 오바마 행정부 쪽에서는 대법관을 충원한 후에 다시 결정을 내려달라 그렇게 이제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민주당 쪽에서는 이번 11월 선거에서 연방 상원을 장악을 한 다음에 민주당 쪽에서 이제 원하는 대법관 후보 인준을 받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대법원에서 이민개혁 행정명령에 대한 합헌 판결을 내릴 것이다, 그렇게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보시면은 오하이오 클리블랜드에서 열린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공화당의 대통령 후보로 공식 선출됐다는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7월 21일 목요일자입니다. 뉴욕주 퍼크 사용 금지 추진이라는 제목이고, 앤드류 쿠오모 주지사가 7월 20일에 노동 착취 단속 태스크포스를 연구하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클리닝 업소에서 사용하는 세탁 용제 퍼크에 대해서 유해성 연구를 지시를 하고, 그래서 만약에 이게 유해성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 연방 정부에서 당초에 2021년부터 사용을 못하게 할 계획이었는데 그것보다 앞당겨서 사용금지 조치가 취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인 업계가 상당히 지금 긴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보시면은 뉴저지 최대 한인 밀집 지역인 팰리세이즈 파크, 주민들의 절반 이상이 혼자 살고 있다, 이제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인 상권이 가깝고 교통도 편리해서 그 유학생들의 유입이 활발하고, 그리고 인근 그 포트리 엣지워터도 한 46% 정도가 1인 가구라는 그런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7월 22일 금요일자 신문입니다. 그 공화당 전당대회 마지막 날 그 도널드 트럼프가 대선 후보 수락 연설을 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미국의 일자리를 되찾겠다. 이제 그런 내용으로 연설을 했고, 그 이제 다른 나라들과의 그 자유무역 협정을 지지했던 그 힐러리 클린턴 그 민주당 후보를 비난하면서 앞으로는 이제 미국인들을 우선으로 하겠다, 그런 그 공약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전당대회 효과로 인해서 현재 그 민주당 전당대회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서 일단 현재 상황에서는 그 트럼프 지지율이 상당히 올라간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 그 공포의 뉴저지 트랜짓 166번 버스라는 그런 기사를 실었는데, 이 166번 버스는 그 뉴저지 팰리세이즈 파크하고 그 테너플라이 같은 그 한인 밀집 지역하고 맨하탄 42가 버스 터미널을 연결하는 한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그런 노선입니다. 그런데 그 펠파계에서 이제 한인 승객을 대상으로 한 성범죄가 잇따라 발생한 데 이어서 최근에 그 테나플라이에서 그 버스에 탔던 16세 여성 승객을 상대로 성폭행 미수 사건이 일어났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자 신문입니다. 7월 23일자. 이번에는 이제 독일에서 그런 테러가 일어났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최소 9명이 사망을 했고, 그 독일 3대 도시 중에 하나죠. 뮌헨 쇼핑몰 인근에서 무차별 총기 난사가 일어났는데, 그날 밤에 이제 확인된 바로는 그 이란계 18세 청년이 범인이었고, 단독 범행 후 자살을 했다. 그런 소식을 저희가 뭐 밤늦게까지 지켜보다가 그런 내용을 다뤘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오른쪽에는 역시 그 안타까운 소식인데, 라스베이거스 재활치료센터에서 그 치매 아내를 돌보던 79세 한인이 그 아내를 살해하고 자신도 자살했다는 그런 그 안타까운 소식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그 플러싱 뉴욕 메츠 홈구장인 그 시티필드 인근에 아이스하키, 그 뉴욕 아일랜더스라고 아이스하키 구장 건립을 추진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그 지금 그 뉴욕 아일랜더스는 그 브루클린에 있는 바클레이 센터에 홈구장을 두고 있는데, 그 여기가 이제 그 시설 문제로 인해서 그 관객들이 경기를 잘 볼 수 없다. 그래서 그 이제 그 메츠 구장 인근에 새로운 구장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런 내용으로 지금 아주 협상이 잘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런 기사입니다. 예. 그 다음은 월요일자 신문입니다. 7월 25일자. 7월 25일자. 그 뉴욕시에서도 처음으로 그 소두증, 지카 바이러스에 의한 소두증 신생아가 태어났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보건국은 이제 뭐 뉴욕에서도 이런 이제 가능성이 현실적인 위험이 됐다. 이제 그런 이렇게 발표를 했고, 산모는 임신 기간 중에 해외여행을 한 것으로 그렇게 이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보시면은 그 제목이 이제 민주당 전국위원장 전격 사태인데, 이게 그 어떤 내용이냐면은 그 이제 전당대회하고 그 민주당 경선을 관리하는 그 민주당 전국위원회 간부들이 힐러리 클린턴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서로 모의를 했다. 이제 그런 내용의 이메일이 폭로가 돼서 이제 중립성을 위배했다. 공정한 선거가 아니었다. 경선이 아니었다. 그래서 좀 크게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그 이제 어저께 그 민주당 전당대회가 시작이 됐는데, 그 제가 그 이 오늘자 신문에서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이게 지금 그 전당대회 그 관련해가지고 그 민주당 내에서 상당히 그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어제 그 민주당 전당대회가 이제 개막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말씀드린 그 클린턴 지원 모의 이메일 유출 후폭풍으로 인해서 그 버니 샌더스 버몬트 연방 상원의원 경선에서 패한 그 샌더스의 지지자들이 그 전당대회장 주변에서 경선 그 결과에 불복하는 집회를 이제 계속 열고 있다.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사진에 보시면은 그 어제 밤늦게 그 대통령 부인 그 미셸 오바마 여사가 찬조 연설을 했는데, 그 이제 이번 전당대회를 그런 민주당의 통합의 기회로 삼으려 했던 그런 그 당의 당초 계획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다, 그런 이제 내용입니다. 이제 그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민주당 전당대회는 지금 그 필라델피아에서 열리고 있고 이제 목요일까지 계속이 됩니다. 오늘은 그 이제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을 그 민주당 대선 후보로 선출하는 그런 공식적인 절차를 밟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힐러리 클린턴 후보의 그 수락 연설은 그 이번 목요일 날 전당대회 마지막 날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지난번에 그 게이 나이트클럽 총기 난사 테러가 일어났던 플로리다에서 또 그 클럽 총격 사건이 벌어져서 10대 2명이 사망하고 역시 그 10대들이 상당수가 부상을 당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일단 그 테러는 아닌 것으로 그렇게 밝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그 저희 한 주 동안 뉴욕중앙일보 일면에 실렸던 기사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주에는 좀 더 그 밝은 뉴스들 그리고 알찬 정보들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